안녕하세요. 상사 대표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는 세븐모터스 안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기아 카니발 R 11인승 디젤 GLX 프리미엄입니다. 프리미엄이면은 풀옵션 최상위 등급이죠. 예, 끝판왕. 카니발 R의 끝판왕. 예, 연식 좋습니다. 2013년식에 주행거리가 83,000km예요. 83,853km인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에 리무진 시트, 뭐 뒤에 트렁크에 220V 인버터 등 이 아주 그냥 활용도가 아주 높은 차량. 자, 엔카 진단이라고 되어 있고요. 자, 차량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보셨을 때 키로수가 짧은 11인승 난 찾고 있다. 아, 판매가는 980만원입니다. 판매가 괜찮고요. 프리미엄 차가 사실 찾기 힘들어요. 보통 GLX 고급형, 최고급형이 많은데 이건 프리미엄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, 자, 앞 타이어 깨끗하고요. 휠 깨끗하고 타이어는 많이 상태가 좋진 않아요. 타이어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바꿨으면 좋겠고, 자, 뒷타이어는 좋네요. 뒷타이어는 충분하고 앞 타이어만 두 장 바꾸면 충분하실 것 같고요. 지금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GLX 프리미엄. 자, 안에서부터 좀 봐야죠. 여기 지금 차가 앞뒤로 주차장에 포위되어 있어서 여기서만 한번 와리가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자, 보시면 시트. 지금 13년식이면 10년 된 건데 주행거리가 83,000km니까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내부도 컨디션이 좋습니다. 도어 쪽도 컨디션 깨끗하고요. 핸들은 약간 사용감이 있긴 한데 이건 핸들카바 끼면 깨끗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에 리무진 시트 작업을 하시면서 위에 천장 방음까지 다 하셨어요. 위에는 무슨 레자 같은데? 레자 재질의 가죽으로 이렇게 작업이 다 돼 있고 썬루프도 있네요. 썬루프도 있고, 2열이 안 열리지? 자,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아, 프리미엄이니까 순정 내비까지 있네요. 이거 완전 풀옵션 최고급형, 그러니까 프리미엄 풀옵션입니다. 최고급형 윗등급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와, 지금 이거는요 방전되기 일보 직전에 제가 시동을 건 거예요. 방전되기 직전에 시동을 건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엔진소리 좋습니다. 키로수 짧으니까. 자, 순정 내비 있고요. 순정 내비, 그리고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있겠죠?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. 엔진소리 좋네요. 이거 예열 좀 해놔야 될 것 같네요. 방전이 될 뻔했어요. 방전되기 직전에 제가 지금 막 악셀을 밟아서 살렸고, 와, 리무진 시트가 확실히 편합니다. 조수석 쪽도 깨끗하고요. 2열은 아까 왜 안 열렸을까? 자, 썬루프 정상작동 잘 되고요.
오, 에어컨 시원합니다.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, 주행거리 83,857km. 옵션은 뭐 아무리 프리미엄이라고 해봐야 뭐 그랜드 카니발 뻔하죠 뭐. 예, 그죠? 운전석 조석 열선, 에어컨 잘 나오고, 핸들 열선 있네요. 핸들 열선 있고요. 뭐 끝났죠. 예, 뭐 없습니다. 이거 자동, auto sliding door네. Auto sliding door인가? 아, 이거 죄송합니다. 창문 윈도우네요. <laughs> 3열 윈도우였습니다. 자, 완전 무사고. 아, 버튼이었는데? 이거를, 이게 뭐, 제가 못하는 걸까요? 자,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. 뭐 잠겨있나? 자, 아, auto sliding door인데 이제 도어가 잠겨 있었습니다. 예. Auto sliding door 버튼을 누르니까 열렸고요. 지금 2열도 깨끗하죠? 2열도 깨끗하고, 리무진 시트 3열도 깨끗합니다. 이게 시트가 한 열이 더 있어요. 11인승이니까 총 운전석 쪽 1열 빼고서 뒤에 후면 쪽이 총 3열인데 지금 2열만 있죠? 넓게 타려고 지금 2열만 해놓은 거고, 하나는 시트 하나는 보관 중이에요. 근데 이제 검사 같은 거 받으러 가실 때도 요 정도만 갖고 가셔도 돼요. 그래도 검사는 뭐 통과가 됩니다. 예. 저는 이제 요거 다 띄고서 캠핑카로 쓸 때도 하나만 올려갖고 가서 검사 받고 그랬거든요. 자, 2열까지 넉넉하게 쓸 수 있다가, 현재는 11인승이지만 11인승으로 되어 있는 차지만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7명이 넉넉하게 탈 수 있다. 지금 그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1열 추가 가능한 상태고요. 여기도 오토인가? 아, 오토 아닙니다. 오토 아니고. 자, 뒷열에 이렇게 콘센트 작업을 또 해놨어요. 콘센트 작업을 해놔서 선풍기나 뭐 그런 거, 뭐 오디오 같은 거, 아니면은 뭐 밥솥 같은 거 캠핑 가셔서 쓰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2열이 180도 폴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쭉 밀면은 이 공간을 또 활용해서 도킹 텐트 같은 거 연결해서 그 전에 차주분은 이렇게 차박을 하셨대요. 보시면 약간 캠핑의 흔적들이 남아있죠. 예, 그래서 캠핑카로도 많이 활용했던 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키로수가 짧고 완전 무사고니까 엔진 소리는 괜찮네요. 엔진 소리 괜찮고, 그리고 판매가 대비 괜찮은데요? 자, 잘 됩니다. 작동 잘 됩니다. 아까 잠겨 있었어. 자, 엔진을 한번 봐야죠.
자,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. 완전 무사고 차량. 키로수가 짧으니까 이 차량은 판매가 980 정도면 메리트가 있지 않나 판단이 되고요. 최상위 등급이에요. 프리미엄 선루프 순정 내비까지 있는 차량이니까 나는 1000만원 넘어가는 차 싫다, 좀 1000만원 미만의 11인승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카니발 보시고 이제 영상 꼼꼼히 보시고 궁금하신 분은 아래 번호를 연락 주시면 안팀장이 친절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상사 대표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는 세븐모터스 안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